어우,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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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와, 야, 저, 저, 저.
이걸 뽀록이라고 하나? <laughs> 패스. 어우, 나이스.
아니 왜 우리 팀 아무도 안 움직여?
뭐라고 해야지. 어, 해창이가 수비를 잘하네.
제발.
자, 동균이, 박선수. 아, 안 들어가네요. 오, 민혁이. 어, 서우 좋아, 서우 좋아. 그렇지. 멀리 던져, 멀리. 오. 겸이가 나가야 돼. 수비만 하지 말고 겸이가 나가. 야, 조광이는 구멍이야, 구멍. 패스가 이상한 게 너가 못 받았잖아, 지금. 아, 호영이가 양손으로 드리블 잘하네, 그래도. 그렇지, 슛! 자, 겸이한테 줘, 겸이한테 줘. 살려야지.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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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패스, 패스, 패스. 골인이야? 어, 그래?
없어요.
아, 그물이 없으니까 안 보이는구나. 사 대 이. 아, 왜 수비를 안 해, 수비를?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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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어, 서우 거, 어, 서우, 서우는. 야, 초등학생 잡았을 때는 뺏지 말고 기다려야지. 어, 워킹, 워킹, 워킹. 어, 에, 에, 빨리 하라고. 기찬이! 노골이야, 노골. 저걸 슛이, <laughs> 야, 저게 슛이야, 뭐야. 저 슛이야, 패스야, 저거. <laughs> 엉덩이 드리블. 희찬이. 아, 백보드를 맞춰야 되는데.
캐리 캐리 캐리.
저거 슛이야 뭐야 저거. <laughs> 아니야, 야, 야 저게 무슨 슛이야. 희한하게 들어가네. 아, 짧어. 이서주 선수 짧네요.
아니라고, 다 다른 팀이야.
아니, 배경이 공격 나가. 얘는 공격진이 약해. 키 큰 사람이 갔어. 센터 자야지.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박혀 있어. 짧죠. 아, 짧아요. 짧아요. 나갔어 나갔어. 그렇지. 중간에 누구야? 중간에 누구야? 그렇지. 패스를 패스. 겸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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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이 겸이줘. 달라고 해야 돼. 겸아. 말을 해 말을. 슛. 그래. 아, 좋아 좋아. 그렇게 해야 돼 계속. 근데 겸이가 겸이가 왔다 갔다 해야 돼. 노골. 그렇지. 야, 점프를 뛰어서 점프를 뛰어서 해야지.
이거 달라 해.
자, 삼 점 슛은 언제 쏠 거야? 삼 점 슛은. 오, 다리 사이로 드리블. 슛! 뭐 살리려고 그러는 거죠? 뭐야? 바닥이 뜨거운 것 같은데? 가까이 붙어, 가까이, 가까이 붙어. 슛 못 쏘게 해야지.
오, 대박. 우와, 야, 뭐야?
야, 이게 들어가나요? 강일이 막지마, 강일이 막지마, 못 넣어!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 그래야지. 그렇지. 자, 뒤로 빼! 아, 아깝다. 슛이냐? 어. 아, 해. 어느 정도에 감안해줘야지. 야, 그렇게 따지면 워킹 지금 다 잡혔어. 오.
사 대 영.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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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뒤에 있잖아. 공 뒤에 줘. 그렇지. 아, 너무 셌어. 겸이 가, 겸이 가. 그렇지. 야, 받아준 사람이 없잖아. 동균이 받아준 사람이 없어. 야, 희찬이가 같이 가야지. 야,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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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양손으로, 양손으로 막아. 양손으로, 양손으로. <laughs> 저 골대 맞추기인데? 골대 맞추기인데? 골대 맞추기야, 골대 맞추기. 야, 여기 비었잖아. 야, 겸이.
어, 민혁이 형 캐리다, 캐리.
겸아, 네가 나가야 돼. 지금 동균이 받쳐줄 사람이 없어. 수비는 지금 누가 봐도 상관없어. 골을 넣어야지, 골을. 그렇지. 골 넣은 사람 지금 동균이 하나밖에 없잖아. 몸싸움에 지면 희찬이가 수비 봐줘야지. 그렇지. 바로 쏴. 오, 과감했어. 그렇지. <laughs> 야, 해찬이가 슛은 못하는구나. 그렇지. 슛! <laughs> 야, 서호처럼 저렇게 사이드로 나갈 때 끝까지 잡아야지. 서호가 더 끝까지 하네. 슛! 아니, 왜 슛을 계속 쏘게 냅둬. 잡아야지. 아. 어, 또 슛. 야, 그냥, 그냥 뜨네. 민영이 한 명 잡아야 돼. 아웃, 아웃, 아웃. 바로, 바로, 바로. 슛 못 쏘게, 슛 못 쏘게.
희찬이 앞으로. 아웃. 붙어야지. 서준이 붙어야지. 서준이 붙어야지. 손 올려, 손 올려, 손 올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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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여기 왜 수비 하나도 없어? 겸이도 내려와야 돼. 호영이 잡아. 호영이 커버하다가 호영이 계속 슛, 슛을 쏘잖아. 없어, 없어, 없어. 그렇지. 자, 같이 가, 같이 가. 겸이 달라고 해야지. 네가 앞에, 앞으로 가서 달라고 해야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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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우리 팀 분위기 너무 좋다.
분위기 제일. <laughs> 아, 자자찬인데 이해창 분위기 너무 좋다. 오케이, 또 간다. 또 겸이 가야지. 가야 돼. 네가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 이거 봐, 혼자 하려니까 지치지. 손 벌려, 손 벌려, 손 벌려. 그렇지.
아, 너무 높게 줬다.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봐, 같이 가. 동준아, 배, 겸이한테 주고 그러라고 자꾸 왜 혼자 다 해. 그러니까 지치지. 끝까지 해야지. 겸이 이거 끝까지 안 하네. 또, 또, 또 안 돼. 아, 멤버는 여가 더 좋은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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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더 붙어, 더 붙어. 점프 뛰어서 잡아야지. 점프 뛰어서. 강일이 반대. 그냥 주면 안 되지. 보고 줘, 보고 줘, 보고 줘, 보고 줘.
야, 동균이 없어도 항상 붙어 있어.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바로 줘야지. 그렇지. 겸이 어디 갔냐? 겸이 어디 갔냐? 어, 드리블 좋아요. 어, 민혁이랑, 어, 투톱 좋네. 호영이랑 민혁이랑 잘 논다, 야. 그렇지. <laughs> 어, 영상 하나 남았어. 영상 하나 남았어. 어, 좋았어.
오늘 하나 나왔다. 아, 야, 십이 분 만에 한, 하나 나왔다. 십이 분 만에. 쟤 뭐하냐, 쟤 뭐하냐. <laughs> 야, 아무도, 아무도. 삼 점 슛! 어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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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붙어야지. 강일아 붙어야지. 왜 냅둬. 잡아, 잡아. 사람 잡고 가. 빨리 겸이 따라가야 돼. 겸아, 너 공격해야 된다니까. 할 사람 없다니까. 희찬이 줘라. 레이업. 한 번 더. 아. 아, 전희찬 독감의 후유증이 너무 심하네요. 어어어어. 놔두면 안 되지. 붙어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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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자, 희찬이 그냥 막, 막 주면 안 돼. 희찬이 툭. 그렇지. 아, 들어갔다 나왔어. 자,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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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한 번 더. 야! 겸아. 가운데 하얀색 박스를 가운데 맞추려고 그래야 돼. 안 그러면 안 들어가. 튕겨 나와 계속. 슛을 못 쏘게, 슛을 못 쏘게 계속 붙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치게 돼 있어. 희찬이 줘라, 이제. 이제 줘라. 혼자 레이업. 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자, 살아. 둘이서 해, 둘이서 해, 둘이서 해. 둘이서 해, 둘이서 해. 자, 아, 아우. 자, 동규 볼. 움직여야지, 희찬아. 가만히 있으면 주니. 줄 사람 없어. 또 줄 사람 없어. 강일이 붙어야지. 강일아 붙었어야지. 강일이 빨리 붙어. 희찬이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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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어디다 주니? 에? 점프 뛰어서 잡아요. 점프 뛰어서. 그렇지. 오케이.